오늘은 알바해야지. 늦으면 안 되는데. 사람이 많아. 노란색, 분홍색, 다 됐다. 여기 있어.
고마워요.
추운데 아이스크림을 파네요.
놀이공원에서는 아이스크림이 최고예요.
네. 혹시 새해 계획이 있나요?
이제부터 실수도 안 하고 뭐든 잘할 거예요.
네, 기대할게요. 그런데 알바는 왜 하나요?
응, 엄마와 다미 선물 살 거예요.
와, 착한 코미네요. 새해에도 늘 응원할게요.
우리 모두 행복해요.